안녕하세요. 날아라 빌딩맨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상인동 위치하고 있는 빌딩 매물입니다. 지금 13억에 저렴하게 나가고 있고요. 평수는 대지면적 102평입니다. 지금 전부 다 통상가인 4층 건물이고요. 1층에는 지금 상가가 500에 30 하나, 200에 30, 300에 30, 1000에 40, 200에 15 이렇게 받고 있고요. 지금 화면상에서는 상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떻게 월세가 그렇게 많냐 하시면은 요 뒤쪽에도 후면부에도 상가가 있습니다. 요 후면부 쪽으로 가시면은 요 시장이기 때문에 후면부의 시장으로 지금 세가 나가고 있고요. 2층에도 사무실 1000에 75, 3층은 현재 공실이고 4층은 1000에 65, 총 280만원 현재 받고 있고요. 다 공실까지 받으면 350만원 나오는 상가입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도 이렇게 있어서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요. 뭐 월세 수익 대비 세가 350만원 아주 잘 나오는 편이고요. 대출 같은 경우에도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대출이 지금 4억 5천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인수도 가능하실 거라고 보여지고요. 여기 바로 주차장 앞에 입구 쪽에 보시면은 아파트 정문인 게 보이시죠? 상인동에 상권 괜찮기 때문에 월세를 워낙 저렴하게 받고 있어서 공실률이 낮은 상가 건물입니다. 빌딩 건물이 이렇게 15억 아래로 나오는 경우가 잘 없는데 저렴하게 나왔고요. 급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뒤쪽에 후면부로 가는 길인데요. 이쪽에 사이드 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아니면 시장 입구가 또 별도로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셔도 되고 이렇게 숨겨져 있는 시장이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월세 200에 15짜리 그렇게 받고 있고요. 여기서도 또 사이드로 해서 나가시면은 또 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장이 그렇게 활성화된 시장은 아니니까 월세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고요. 간단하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세를 주고 들어와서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금액 대비 월세 수익 잘 나오고 빌딩 건물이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상가입니다. 특히나 지하 주차장이 정말 메리트 있고 아파트 정문에 위치한 것도 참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상으로 날아라 빌딩맨이었고요. 감사합니다.